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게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할 거예요. 그리고 제일 불만인 부분도 그렇고 돈은 어떻게 쓰고 있는지도 궁금해요.
그러니까요.
의회, 시의회, 시의회에서.
그것도 문제인데요. 사실은 시의회나 기초의회들은 탄생 이후에 지금 탄생 이후에 감사를 한 번도 받은 적이 없습니다.
그래요?
네, 최근 5년 동안 제가 자료를 살펴본 결과 의회 사무국이 감사를 받은 곳은 대구 경북에서 한 군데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영수증을 제대로 쓰고 있는지 예산을 규정에 맞게 썼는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그 의원님들 연봉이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시군 따라서 인구 비례 따라서 조금씩 달라요. 차이가 좀 납니다.
대구시의원은 한 6,300 정도 됩니다.
와.
1,300.
수성구
수성구의회가 3,950만 원 정도 될 겁니다. 네.
3,950.
네.
그게 그냥 다 합친 거예요? 업무 추진비 이런 거?
아니요, 빼고요.
아, 다 빼고, 다 빼고.
빼고!
급여만.
빼고 급여만.
빼고 해외 연수 비용 이런 거 다 빼고.
다 빼고! 완전히 알짜 돈만.
거기에 이제 업무 추진비가 또 있거든요. 이 업무 추진비들이 항상 논란이 좀 되고 있죠.
의정 운영 공통경비라고 해서
예.
네, 따로 있습니다.
의회가 전체로 해서 이제 뭐 업무적으로 필요하다거나 이럴 때 쓸 수 있는 돈이 또 따로 있어요. 4년치에서 대구시의회랑 구군의회 9곳이 쓴 게 30억이었어요.
7, 8억씩 썼네요, 1년에.
그렇죠. 17억이 식대.
아. <laughs>
뭐 도서를 구입한다거나 뭐 어떤 업무적으로 쓰는 돈은 한 2,600만 원 정도.
이게 이 업무 추진 이름을 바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주로 하는 일이 먹는 건가요?
그냥 식대로.
<laughs>
우스갯소리도 들린다면서 팀장님 맛집 리스트를 알 수 있다고 업무 추진비를 보면.
네. 네, 사실상 업무 추진비를 보면은 이 의장이나 이제 단체장이 가는 선호하는 맛집들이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지난번 의장님은 보고탕, 대구탕 이런 거 좋아하셨는데 <laughs> 지금 의장님은 뭐 다양한 서양 메뉴들, 파스타나 뭐
아.
아무래도 여성
샌드위치라든지
여자분이시다 보니까.
의장이다 네.
뭐 지난번 우동기 교육감님 같은 경우도 서양 음식 많이 좋아하셨어요.
메뉴를 떠나서 그 지자체장의 부인이라든지 뭐 친척분이 하는 가게에도 선호 대상이 아닙니까?
네. 네. 그 선호는 아니고, 네.
그게 제가 확인을 한 게 하나 있는데
있어요?
네.
<laughs>
서구 의원이 운영을 하는 식당이 있었어요.
아.
그 식당에서 서구의회는 매년 송년 행사를 했었어요.
아.
그러면서 액수는 400만 원 선
봐봐, 이런 거 있잖아.
아, 거긴 좀 너무하네요.
정도를 쓰는 경우가 있었고,
동구회 같은 경우는
아, 동구도 있습니까? 예.
현 의원이 아니고 전 의원 와이프 가는 가게 이렇게 가는 경우, 예전 의원이 했던 예전 의원 와이프 가는 식당.
네. 전관예우입니까?
동구 의정 공통운영경비 중에 가장 황당했던 경우에는 밤에 생고기집에 가세요, 저녁에. 네, 일주일에 3번씩 가.
생고기요?
단골이네요.
총 사용 금액이 거의 50만 원 선이었어요. 그럼 밥을 먹은 게 아니거든요.
아, 그렇죠.
누가 생고기집에서 밥을 먹어.
음.
생고기집은 다 생고기랑 술 먹는 곳으로 갔는데 밥 먹었다고 당당하게 그 적어놓는 그 당당함.
예.
왜 생고기집에서 밥 먹으면 안 되나요?
그리고 생고기집에서 밥 먹는 건 밥 먹을 수 있죠.
<laughs>
밥 먹을 수 있는데
먹어도 돼요.
먹을 육회를 육회 비빔밥 이런 걸 먹었을 수.
아니.
아니 거기 고깃국 나오니까 밥 먹을 수 있잖아요.
객단가가 아니 객단가가 아니고.
Don't let go! Don't let go! I've got you! I've got you! No!